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오늘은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이야기입니다. 성전이 재건되자 누군가가 찾아옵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 오게 한 날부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느니라. 이들은 앗수르가 이주시킨 혼합 민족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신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혼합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었죠. 이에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대답합니다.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는 자들이라. 오직 우리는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느니라. 하나님을 위한 성전이기에 하나님의 규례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로 세워져야 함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자 방해가 시작됩니다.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했다고 하는데 약하게 했다의 메라페는 손을 느슨하게 하다, 기운을 빼앗기다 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며 행정적으로 방해했습니다. 왕이 바뀌는 수십 년의 시간 동안 계속해서 방해가 이어지니 힘들 수밖에 없었던 거죠. 중요한 사실은 그 상황 속에서도 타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계속되는 방해로 인해 그 손이 약해지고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선택하고 흔들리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이처럼 방패와 방해와 핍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선택해야 합니다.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닌 괴롭고 힘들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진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어떠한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힘써 주님께 영광을 삶으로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그 어렵고 힘든 시간 속에서도 아버지는 끝까지 견디며 주님의 길을 선택했던 것처럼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을 선택하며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믿음을 갖고 이 땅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